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팔백삼십삼 명이라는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모두들 놀라고 많은 걱정 속에 계십니다만 우리는 발표된 대비 지침대로 더욱 철저한 대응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비책 외에도 우리 각자가 노력하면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정보와 내용을 소개합니다. 바로 자가 면역력입니다. 똑같은 환경 조건 하에서도 개인의 면역력 차이가 양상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 동서양 의학에 관련된 책과 지상파 방송, 체험자들의 경험을 통한 검증된 지식과 정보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대비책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참고하시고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몸은 자기 자신만의 몸이 아니심을 깊이 생각하시고 인내와 지혜로서 이번 사태를 잘 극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아래 식품들은 임산부나 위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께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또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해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한두 가지 정도만 선택해서 일정 기간 동안 규칙적으로 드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각자의 체력과 체질에 맞게 차나 요리 등으로 간접 섭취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첫째, 알려진 대로 마스크 착용을 더 철저히 해야 하겠고 착용할 때도 코와 입을 꼼꼼히 가려야만 효과가 있습니다. 손 씻기도 자주 일 분 이상 철저히 해야 하며 손가락 끝, 손톱 사이사이, 손가락 사이사이, 손목 부분까지 구석구석 해야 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어떤 모임도 삼가해야 하겠습니다. 둘째, 먼저 병이란 우리 몸의 생리와 건강체계가 약화되었을 때 쉽게 감염된다는 것을 주지하셔서 무엇보다 만병의 원인이라고 하는 과로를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식초를 권해드립니다. 우리 몸은 체질이 산성화되었을 때 병에 잘 걸린다고 의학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성화된다는 것은 세포가 산화 부패되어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면역력이 강한 알칼리성 체질을 갖추기 위해서는 특히 몸을 산성화시키는 인스턴트 식품들이나 콜레스테롤이 높은 식품들, 해로운 재료의 식품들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한 산성화된 몸의 체질을 알칼리성으로 바로잡아주는 식품으로 먼저 식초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식초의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세포를 손상시켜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잡고 면역력을 높여서 병균을 물리칩니다. 우리 몸의 독성을 제거하고 혈액을 정화시켜 암, 당뇨병, 심장질환 등 여러 질병에도 특효하다고 합니다. 식초 용기의 겉면에 붙어있는 성분표에 주정이나 주요라고 써있는 양조 식초보다는 일 년 이상 숙성시킨 천연 발효식초를 찾아 드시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보통 성인의 경우 식초 이십 밀리리터를 물 약 다섯 배로 희석시켜 하루 세 번 드시는데 개인에 따라 위가 약하신 분은 더 연하게 드시거나 음식으로 섭취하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 넷째, 프로폴리스입니다. 프로폴리스도 항균, 항바이러스, 항산화 작용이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바로 세포가 산화되어 질병으로 가는 것을 막아주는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많아서입니다. 다섯째는 홍삼입니다. 홍삼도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혈액을 정화하고 체력을 보강하여 암, 심장, 당뇨병 등 각종 질병을 방어하는데 대체적으로 모든 체질에 맞는 식품이어서 특별히 열이 많은 분을 제외하고는 누구나 적절하게 섭취하면 좋을 것입니다. 여섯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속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면역력을 증강시킨다고 알려진 식품입니다. 사람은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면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학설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병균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일어나는 그런 열이 아닌 목욕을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할 때의 몸이 따뜻해지는 그런 정도의 자연적인 체온을 말합니다. 이 경우에도 임산부나 위장이 약하신 분들께는 권하지 않습니다. 일곱째, 마늘, 로얄젤리, 양파, 강황, 쑥, 녹차 등의 식품들도 항산화 물질이 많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혈액을 정화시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여덟째는 항상 즐거운 마음, 긍정적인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밝고 즐거우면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도 의학계에서 인정된 치료법입니다. 기도나 음악 듣기, 즐거움을 주는 취미 등으로 늘 웃음을 잃지 않고 기쁘게 생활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기름기 많은 음식, 인스턴트 음식, 신선하지 않은 음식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평소대로 발효 음식, 살코기 생선, 채소 등 모든 음식을 골고루 알맞게 섭취하고 집에서라도 맨손 체조 등으로 건강한 생활을 겸비하면 더욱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열 번째, 소금물로 자주 입안을 헹구시고 특히 외출 후 귀가 시에는 반드시 헹구시길 권장드립니다. 모쪼록 더욱 건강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